3일 동안 타보시고 결정하십시오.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저희가 한 3개월 전에 매물을 올렸던 차량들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거품도 좀 빼고 재고 정리 차원에서 좀 몇 대를 한번 갖고 나와 봤는데요. 정말 많이 감가됐습니다. 물론 뭐 오늘 보여드린 차 말고도 많이 있는데요. 일단 가장 좀 가성비 좋고 가격 많이 빠진 차량들 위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차량은 이제 K9입니다. 국내에서는 사실 좀 저평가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시리즈 때문에 이제 좀 많이 밀리다 보니까 저평가되어 있지만 이 가성비 자체는 제네시스와 못지 않습니다. 이제 스펙부터 좀 설명드리면은요. 기아 더 K9 3.8 GDI 4륜 베스트 셀렉션 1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1년 1월식이고요. 키로수는 69,000km 됐어요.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한 7천만 원이 조금 빠져요. 한 6,850만 원 정도 되는데 오늘 판매 금액이 3,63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절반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굉장히 좀 저렴하고 AS 보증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0만까지는 엔진 미션 중요 부품이 다 AS가 되니까요. 뭐 AS에 대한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워낙 이 차를 선택하시는 분들 자체가 좀 점잖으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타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큰 사고도 전혀 없고요. 실내 공간은 뭐 말씀 안 드려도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뭐 의전용으로 타셔도 되고, 중고차로 사실은 이런 차를 사셔야 중고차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좋은 차를 싸게 샀다, 이런 느낌이 있는 차가 저는 이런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관만 좀 약간 제네시스 G90이랑 다르지 사실은 실내 같은 경우에는 별반 차이가 좀 안 나는 것 같아요. 옵션은 일단 다 돼 있어요. 뭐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360도 around view라든지 HUD 뭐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돼 있으니까 불편한 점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차량들이 사실은 중고차 시장에서 가격이 굉장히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잘 안 팔리는 차량이에요. 이제 일단은 제네시스에 비해서 경쟁에서 좀 뒤처지고, 그 다음에 이 정도 금액대다 보면은 이제 사실 이제 BMW라든지 벤츠라든지 아우디, 이 독삼사 차량, 뭐 렉서스까지도 포함시킨다면 이렇게 수입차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K9을 사느니 차라리 좀 유지비도 좀 저렴하고 하차감도 괜찮은 BMW나 벤츠로 가자, 이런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차량의 어떤 내용적인 측면이라든지 가격적인 측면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정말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비교 대상에서의 어떤 차종들이 워낙 많지 않냐, 이제 이게 가장 뭐 제가 봤을 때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제 사실은 이제 좀 낀 거죠, 낀 거. 그러니까 이제 대형차로 갔을 때 어떤 제네시스 아니면 벤츠, BMW가 있는데 이제 그거보다는 조금 뭐랄까 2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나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 차량은 KG모빌리티의 G4 렉스턴 모델입니다. 저희가 이제 찍었을 때보다 한 100만 원 정도 떨어졌거든요. 재고로 남게 되면 금액을 내리는 게 이제 당연한 건데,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브랜드 인지도가 현대 기아에 비해서 조금 떨어져 있고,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좀 디자인이 너무 좀 아빠차 느낌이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너무도 크고요. 호불호가 분명히 있는 차량인데, 사실은 국내에서 가장 먼저 SUV로 이제 히트를 친 차량은 이 KG모빌리티 전신이 이제 쌍용 자동차입니다. 사실은 지금은 이제 비교의 대상 차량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수입차들도 많지만 지금은 이제 뭐 현대, 기아, 쉐보레 자체도 SUV를 굉장히 많이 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 좀 빠졌죠. 그리고 이제 추세가 이렇게 큰 SUV보다는 약간 작은 SUV, GLC라든지 쌍용에서 이제 티볼리, 토레스 이런 차량들이 굉장히 잘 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큰 SUV들은 좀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장점은 아무래도 크니까 공간이라든지 짐을 실으기에는 좀 수월하고, 이제 frame body 모델이잖아요. 좀 단단하고 좀 안전한 느낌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단점들도 많이 있다, 이렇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차량은 BMW 640i 그랜 쿠페 모델입니다. BMW 640이 있고 벤츠는 CLS 모델이 있고요. 아우디는 이제 A7 모델이 있는데요. 신차 금액이 이 차는 1억이 넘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고가 차량이고 스포츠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4도어 그리고 4인승 모델이라는 거, 그 다음에 좀 전고가 좀 낮죠. 그러다 보니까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실내에 타보시면은 괜찮아요. 예, 굉장히 좀 편안하고, 다만 4인승이라는 거, 5명이 탈 수 없다는 거, 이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이제 8 시리즈 840이 나왔거든요. 이거보다 좀 크고 더 날렵하게 뺐는데, 포르쉐라든지 다른 이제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2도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타고 싶어도 이제 아빠들이 못 타는데, 이 차는 이제 4도어기 때문에 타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데, 중고차 시장에서도 이제 호불호가 극명한 차다 보니까 금액 자체도 좀 많이 다운되어 있고, 저희가 이제 3개월 전에 찍을 때보다 한 200만 원 정도 감가가 됐어요. 그만큼 이제 감가도 많이 되어 있고, 1억이 남는 차량이 1천만 원대입니다. 중고차로는 정말 감가가 많이 되다 보니까 한번 타볼 만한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타보고 보고 싶고요. 저 외관은 굉장히 날렵해 보이지만 실내 자체는 굉장히 괜찮아요. 제가 한번 실내 보여드릴게요. 공간은 BMW 자체는 이렇게 좀 넓지 않습니다. 좁아요. 왜냐면은 이 센터 fascia가 굉장히 넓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이 하드한 승차감, 핸들 코너링, 브레이크의 어떤 성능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따라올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깨끗하고 옵션 자체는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오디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만카돈 오디오 들어가 있고, 당연히 뭐 HUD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단 머리 공간은 그렇게 여유 있진 않지만 제가 키가 이제 175 정도 되는데 뭐 이 정도면 뭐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5 시리즈에 비해서는 폭은 상당히 넓어요. 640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매니아들이 딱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중고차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이 바뀌게 되면 금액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아마 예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사실 이제 중고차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는 달이 12월부터 정말 많이 떨어지고요. 실상은 이제 1월부터는 조금 회복이 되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이제 이 명절이 껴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구매 욕구들이 살아나는 이제 시점이 이제 명절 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사시나 내년에 사시나 별반 차이 없으시니까요. 언제든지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한번 가격 비교해 보시면은요, 싸고 좋은 차를 정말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정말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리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